우리가 어, 편안할 때는 괜찮은데 두려움과 어려움을 겪으면 음, 이렇게 마음에 우리도 편안했던 것들이 이제 무너지게 되죠. 뭐 사실 편안하다라는 말 자체도 우리에게는 그리 길게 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한순간 내 몸에 이상의 어떤 징조가 이렇게 어 평소와 다른 뭐가 이렇게 이상한데 어 이렇게 몸에 어 뭔가가 이렇게 잡히는데 이랬을 때 이미 우리 안에는 그 평안이 깨어지게 되죠. 어 벌써 그때부터 우리는 두려움, 아, 무슨 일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우리 안에는 어, 계속해서 믿음의 도전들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 믿음의 도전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오늘 성경의 말씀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가 있고 그 뒤에 기도와 간구로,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의 도전은 항상 염려가 찾아오게 될 터인데 너희가 기도와 간구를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염려는 어, 내가 몇 날 며칠 그리고 몇 시에 똑똑하고 두드리면서 찾아가겠습니다. 심방처럼 그러지 않습니다. 날짜를 잡고 찾아오는 게 아니죠. 지금도 아마 이 자리에 어, 자리에는 앉아있지만 순간 이렇게 뭔가 다른 생각을 딱 하게 되면 그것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한순간에 성강처럼 염려가 나의 마음에, 나의 생각에 이렇게 들어오는 것을, 침투해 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수없이 그렇게 지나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어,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염려라는 세상에 또 염려라는 생각이 순식간에 갑자기 이렇게 나에게 공격해 올 때 너희는 이 믿음의 도전으로 기도와 간구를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염려가 무엇입니까? 염려. 오늘 성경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했는데 염려가 무엇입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는 것에 대한 지레짐작으로 미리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감정입니다. 물론 그 밑에 안에는 가장 밑에 밑둥, 밑둥이죠. 밑둥, 뿌리의 제일 밑둥, 밑둥에는 두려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두려움. 이 염려하다, 염려를 하면 망하게 될까 봐. 이것도 선택해도 염려가 되고 저것도 선택해도 염려가 되는 이유는 어느 쪽을 선택해도 망할까 봐. 아, 이걸 선택해도 잘못되면 어떡하지? 내가 망하지 않을까? 그 망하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 그 생각의 밑둥에는 두려움의 감정이 있는 것이죠. 염려는 내가 내 삶에 어떠한 어, 망하게 되지 않을까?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내가 잘못 삐끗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내 삶의 주인에 대한 의식이 하나님께 있지 않고 나에게 더 많이 지배적으로 내 중심성으로 들어오게 될 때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이 미래의 일, 결과라는 거죠. 결과. 결과는 내 손에 있지 않습니다. 항상. 항상 염려라는 것은 결과가 내 손에 있다라고 할 때 계속해서 끊임없이 염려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가는 것이죠. 미래는 우리의 것이 아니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은 내가 염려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염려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끊임없이 돌보고 계시다고 하는 미래는 하나님의 영역 속에 속한 것이죠. 결과는 하나님의 영역 속에 속하는 것입니다. 염려는 마음 한구석에 시작하지만 염려는 계속해서 염려를 낳고 학대하고 재생산하면서 특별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흔들어 놓는다. 벌써 마음이 중요하다고 담임 목사님께 그때 설교를 월요일 하셨는데 그 마음의 생각을 흔들어 놓고 그 마음이 염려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게 한다는 것은 여러분의 생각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공격하고 있는 사단의 어떤 무기가 되는 것이죠. 지나치도록 염려하기. 어, 걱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걱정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을 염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도록 그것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은 시간을 내가 묵상하고 내 일상의 삶에 어떠한 즐거움과 감사가 사라지도록 하는, 그것도 못 보도록 만드는 어떤 염려가 내 안에 있다면 그건 아주 위험한 음, 죄의 무기로 사단이 공격하고 있다는 것으로 우리는 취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좋으신 아버지께서 염려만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염려는 항상 있을 것이다. 죽기 전까지는 끊임없이 있을 것이다. 죽기 직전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죽기 직전에도 자식 염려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이고, 저거 어떡하나. 내가 떠나면 저거 어떡하나. 내가 그래도 있으니까 도와줄 수 있는데 내가 이제 죽으면 저 애는 아이고 하고 한숨이 절로 나오는, 죽을 때까지 이 염려 속에 주님께서 이 염려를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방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육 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도와 간구, 구할 것 아뢰라. 여러 번 반복을 하고 있죠. 기도와 간구 똑같은 얘기죠. 하나님을 향해서 너희가 찬송을 불렀던 것처럼 어, 은밀하게 아니면 이렇게 공예배에 나와서 너의 마음을 쏟아내어라 라는 것이죠. 쏟아내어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만 주신 강력한 특권이 기도와 간구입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도 기도와 간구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하지 않습니다. 피조물에게 하고 우상에게 하죠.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는 기도합니다. 그것은 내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는데 그 특권 중에 하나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믿음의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염려를 계속할 것이냐, 아니면 염려가 아니라 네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인 것을 알고 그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와 간구를 선택할 것이냐. 어, 당연히 기도와 간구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지만 아시죠, 여러분? 그게 쉬운 게 아니라는 것을. 내가 염려에 확 사로잡혀 있는데 아, 기도하고 간구해야지 라고 할 때 그냥 내가 쑥 달려갈 수 있는 게 기도와 간구가 아니죠, 여러분. 염려와 염려를 오랫동안 놔두면 그 염려가 나를 꽁꽁 묶습니다. 그거 풀어야 되죠. 이렇게 풀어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힘겨워지죠. 계속해서 염려를 계속해서 내 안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염려를 하면 그것이 오랫동안 되어지면 내가 기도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기도마저도 걱정으로만 있을 수 있는 거죠. 기도마저도 염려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가 염려가 아니라 어, 기도와 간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심으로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이 기도와 간구, 이 특권을 우리가 사용하게 될 때에, 아니 그럼 기도와 간구 우리가 하고 나오기도 하는데 쉽지가 않을 때, 기도와 간구가 쉽지가 않을 때, 염려가 더 훨씬 더 힘이 강력하게 여겨서 앉아도 염려가 고 갑자기 기도하려고 해도 딴 생각만 나고 막 이럴 때, 어, 기도조차도 되지 않을 때, 여기에 보면 육 절에 보면 중간에 기도와 간구와 어, 그리고 구할 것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아뢰라라고 하는 이 기도 사이에 하나를 더 집어넣으셨습니다. 뭐냐? 감사입니다. 감사. 감사를 따로 설교해야 되겠지만 여기에서는 기도 중에 감사를 넣었다라는 말은 너희가 염려한다는 거, 아이고 아무것도 없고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없고 어, 저걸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염려할 때에 감사는 뭘 보게 만드나요, 여러분? 과거를 보게 만들고 현재를 보게 만듭니다. 너희가 이미 받은 것 뭐가 있니?
너희가 지난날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너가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있는 모습, 지금 현재 기도하는 이 자리까지 있는 이 모습, 이 모습에서 너희가 어, 이게 어떻게 될 수 있었던 것이냐? 또한 여러분에게 모든 것이 다 없다 하더라도 사소한 것이라도 감사를 찾아보라는 것이죠. 작은 거 하나라도 감사를 찾아보라는 것이죠. 뭐가 감사한지, 뭐가 감사한지. 큰 거는 아니어도 아주 작은 거라도 감사할 것들을 주님은 우리의 삶의 은혜로 베풀어 주셨고, 그리고 이미 두셨습니다. 두셨어요, 옆에. 그 감사라는 것을 우리는 찾게 될 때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그러한 기도의 힘을 우리는 더욱더 받을 수 있게 되죠. 염려 쪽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쪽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시민의 특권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인 기도와 간구를 우리가 그렇게 하게 될 때에, 정말 하게 될 때에, 정말 하게 될 때에, 진짜로 하나님 볼 때도 네가 나한테 기도와 간구로 어, 감사함으로 아뢰면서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이렇게 우리의 기도의 방식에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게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칠 절 읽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사도 바울이 참 흥미롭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고 말합니다. 이게 응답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못하면 이미 우리의 외부적으로 하는 모든 일들은 실패가 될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은 염려와 두려움에 빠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아무리 성공해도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그 내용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뭐 돈을 간구할 때도 돈을 받아야 되겠죠. 필요합니다, 여러분. 거룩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회복이 기도가 필요할 때 반드시 우리 안에서 뭐 육체적이든 영적이든 치유함을 통해서 그렇게 회복되고자 소망합니다. 그 기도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물론 즉각적인 우리의 기도의 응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필요할 때가 있죠. 우리 새신자들에겐 더욱더 필요할 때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긴급하게 이루어져야 될 기도의 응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당장 좋을지 몰라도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근본적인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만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은 물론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응답받기 위한 것이 맞지만은 평생에 여러분 그렇게 기도의 문제 앞에서 계속 기도하고 간구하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면 우리는 훨씬 더 적게 염려하면서, 지나치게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더욱더 담대하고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가지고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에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모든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썼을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것 보니까 아마 빌립보 안에도 염려가 될 만한 그러한 극심한 핍박이나 박해가 현실적으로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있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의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너희 안에 평강이 임하도록 만들고, 그리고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킴으로 너희의 삶이 다시 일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주님 앞에서 기대하면서 기도해봐라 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염려를 선택할 수 있고 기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느 쪽으로 기울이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내가 기도와 간구를 하는 자리로 나오는 것만으로도 염려 중에 하나님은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실 수 있습니다. 네가 그래도 염려 중에 기도를 선택하려고 몸부림치면서 기도가 안 되지만 기도하는 자리로 나왔구나, 기도하려고 애쓰구나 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모든 지각에 뛰어난 우리의 생각, 현실, 미래에 대한 모든 염려가 될 만한, 두려움이 될 만한 미래의 모든 결과보다 더 최선의 결과, 더 좋은 결과를 하나님께서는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죠. 근데 그 주시겠다 약속이 음성으로 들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평강이, 뭔지 모를 하늘로부터 오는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방식으로 내가 하루하루를 매 순간 매 순간을 염려를 이기면서 극복하면서 살아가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은 믿음으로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문제 해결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변화시키겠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날주의 말씀 한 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오늘 날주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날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러나 제자들은 모두 다 예수님이 죽었다고 다 도망치던 그때 그때 다 도망쳤습니다. 근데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만나 주었죠. 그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다락방에 모였던 그 다락방에 있었는데 모인 이유가 뭐냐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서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그 마음 안에서 방 안에 모였는데 그 모였던 그들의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여. 두려워하였다고 얘기했습니다. 두려워해서 뭐 했냐면 문들을 닫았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 마음의 문이 닫혔다라는 거예요. 실제의 문이 닫혔다라는 것은 내 마음에 꽁꽁해서 누구도 못 들어오도록 마음의 문을 꽉 닫았습니다. 뭘로요? 두려움으로. 그러니까 기도하고 간구하기 위해서 다시 부활하신 주 만나니까 와 뜨거워져 가지고 기도하고 내가 간구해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 이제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해서 담대한 마음으로 다시 예루살렘에서 뭔가를 해보자라고 모인 것이 아니라 여전히 두려웠다라는 거예요. 문을 꼭꼭 닫았다. 문들을. 그러니까 문이 여러 개가 있었던 거죠. 문 자물쇠를 꼭꼭꼭꼭꼭 닫았다는 거예요. 그들 안에도 두려움 때문에 염려나 이렇게 쳐들어도 어떻게 이런 게 있었겠죠. 근데 그 염려의 그 두려움의 그 문들, 꽁꽁 닫힌 문들을 누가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뚫고 들어오십니다. 예수께서 오사 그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평강이, 뚫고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언제 여러분? 기도와 간구를 할 때가 아니라 지금 제자들은 두려워서 그저 예수님을 만나니까 어, 예수님이신 것 같아, 맞아, 우리가 느껴졌어, 뜨거워 좀 드셨는데 하고 모였지만 모였지만 여전히 두려웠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평강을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염려와 두려움과 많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것 자체로 제자들처럼 주님이 찾아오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염려의 문에 꽉 갇혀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문제의 문 안에 꽉꽉 닫혀진 것으로 갇혀 있다 할지라도, 문이 꽉꽉 뭔가 막혀져서 내 마음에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기도의 자리로 그저 나오는 것만으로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했던 것처럼 말씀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자들은 기도하고 있지 않았는데요. 제자들은 간구하고 있지 않았는데요. 그런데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와서 샬롬 하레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하면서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고 내가 세상에 너희를 파송한다라고, 그리고 그 실제의 모습이 사도행전에서 나타납니다. 그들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파하는 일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들은 기도하고 간구해서 예수님이 찾아온 게 아니라, 평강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저 주님이 있어야 될 자리, 그냥 기도라는 자리에만 있어도 주님이 찾아오셨다고 말하는데, 하물며 하물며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을 선택하여 진짜 기도하면 주님이 찾아오시지 않겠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두려워도 찾아오시는 그 주님이, 그리고 평강이 있을지라고 말하는 그 부활의 주님이, 우리가 이 자리에 진짜 주님 앞에서 염려 대신에, 염려보다 두려움 대신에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으면 주님이 찾아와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그렇죠. 염려의 순간에 염려의 시선을 고정하지 마시고 기도와 간구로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감사로 입술을 열어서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고 누리는 복된 기도의 삶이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